그때 선생은 갑자기 대련 자세를 취하더니
괜찮아?
이건 또 뭔가? 그동안 전혀 본 적도 배운 적도 없는 기술이다.
이게 도끼질이야.
이게 도끼질이었습니까?
이게 택견의 예법이고 한 번 맞으면 상대를 절명케 할 수 있다는 것이 기술이야.
예.
일명 도끼질. 잘한다 소리를 들으려면 한 호흡에 100번씩 팔을 휘둘러야 한다.
체중을 실어서 돌아가면서 이커 해야 가속도 붙고 그 도끼에 내 체중이 실려있고 계속 연속적으로 찍히니까 상대가 맞으면 물론 아프지.
예.
막어도 그 위를 계속 도끼로 찍어내는 거야. 이게 도끼지 이제.
그러니까 뭐 방어할 틈이 없이 그냥 무너지게 되는 거죠.
그렇지. 빠져도 쫓아가면서 쫓아가면서 때리는 게 아니고.
아무 뭐 수가 생각이 안 나는데요. 반격에 대해서.
예. 겁이 나고 그래요?
그것보다도 뭐 전혀 반격의 여지가 순간적으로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.
예. 어.
도끼질은 일격필살. 한 번에 상대를 쓰러뜨리는 것이 아니라 쓰러질 때까지 계속 공격하는 기술이다. 얼마나 흔들리고 깨지고 무너져야 강해지는 걸까? 약해지려는 자신을 채찍질하듯 태식의 도끼질은 거칠었다.